아, 저 옥상에서 산다.
아니 씨발! 아니 오른쪽에 쐈는데 왜 여기 맞아?
와, 진짜 찰지다.
쐈는데 씨발. 아 잠깐만요. 아 잠깐만요. 이상하네. 관전을 왜 눌러? 아 씨발 잠깐만요. 아 잠깐만요.
사장님 개 좋아하네.
킬캠 어떻게? 아 그게 아니고 이제 분명히 피해서 쐈는데.
아, 저 형 그래.
아 나 씨발 피해서 쐈는데 어떻게 된 거야?
와, 100만 유튜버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, 형. 와, 얘를 와.
아 씨발.
아, 근데 진짜 어렵더라. 뭐 보면은 제대로 쏘신 줄 알았는데 이게 왜 여기에 막혀가지고.
아, 저 옥상에서 산다.
아니 씨발! 아니 오른쪽에 쐈는데 왜 여기 맞아?
아니 근데 죽는 소리가 어쩜 이렇게 찰질 수 있지? 부방 하면서 그냥 <laughs> 바로
아, 저 옥상에서 산다.
뚜강 하면서 <laughs> 허무하게 죽는 장면이 너무 웃겼어.
아, 저 옥상에서 산다.
아니 씨발! 아니 오른쪽에 쐈는데 왜 여기 맞아?
와, 진짜 찰지다.
아 잠깐만요. 이상하네.
얘를 와.